인트로 음악. 안녕하세요, 풀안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24절기 중 하나인 백로입니다. 백로는 24절기 중 15번째 절기로 가을의 시작을 알립니다. 올해 백로는 9월 8일입니다. 백로는 흰 이슬이라는 뜻으로 이 시기에는 밤 기온이 떨어지고 아침에는 풀잎에 이슬이 맺힙니다. 이는 일교차가 커짐을 의미하며 본격적인 가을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백로 시기에는 농작물의 수확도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며 햇곡식과 과일이 시장에 많이 나옵니다. 이때 수확한 농작물은 영양가가 높고 맛도 좋습니다. 끝으로 백로는 우리의 전통적인 농사 달력에서 중요한 시기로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지혜를 배울 수 있는 절기입니다. 이상으로 백로에 대한 짧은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우트로 음악.